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못하게.
오늘은 저 집사람과 리틀조의 한국어 실력을 좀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국말로 말하기 시작!
자,
이건 안 되겠다. 딴 걸로 하자. 딴 거. 자, 먼저 발음 퀴즈 하겠습니다. 발음 퀴즈.
발음? 아, 발음네.
발음.
에? 발음?
발음. 벌써부터 이 발음이 안 되네.
발음って何？
발음.
발음って何？
발음, 하츠옹.
아,
발음. 삼겹살 한번 해보세요. 삼겹살.
삼겹살.
자, 삼겹살.
삼겹살.
오, 되네. 사과.
사과.
오, 사과.
오, 되네. 딱따구리.
딱따구리.
오, 따따구리.
자, 다시 딱따구리.
딱따구리.
따따구리.
딱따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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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래. 뚱뚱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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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難しいね。
뚱뚱하다.
자, 뚱뚱하다.
튼튼하다.
이거 더 이상하네.
튼튼하다. 튼튼하다.
자, 뚱뚱하다 해봐.
<laughs> 뚱뚱하다.
ちょっと難しいね。
이것도 안 되네.
튼튼해やろ。
아빠 곰은 뚱뚱해 할 때.
아빠고는 튼튼해.
뚱뚱하다. 뚱뚱하다.
엄마 곰은 날씬해.
날씬해.
날씬해. 아빠가는 튼튼해.
아빠고는
뚠뚠 아니고 아빠 곰은 뚱뚱해.
튼튼하고 튼튼해. 엄마고는 날씬해.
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이거는 너무
자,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ってどんな歌だったっけね。
거미줄.
ああ、忘れちゃった。
거미줄 그거잖아. 비가 오면 거미줄이 찢어집니다.
そうそうそうそう。
뭐지?
え、何やったっけな、最初忘れちゃった。
나도 까먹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あ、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비가 오면 찢어집니다.
くの、く、じゃあ、くのじみだよね。
찢어집니다, 이거.
いや、くのじみだよ
끊어집니다.
아, 끊어집니다.
ね。うん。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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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パンチャパンチャ。ダメ。
다음에
パンチャパンチャ。
반짝반짝이 아니고 반짝반짝.
반짝찍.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조금 낫다. 동원 양반김.
동 양반기.
どういう意味かわかる？
동원 양반김.
도몽 도원
동원
도원 양반기.
양반김.
도원 양반기.
자, 동원 양반김 해보세요.
도원 방향기.
<laughs>
양반기.
<laughs>
동원 양반김.
도원 양반 김. 김?
김.
노리?
놀이 놀이.
어.
동원 양반김.
도원 양반기.
자, 김.
김, 김.
도원 양반김.
じゃ ない。
자, 동원 양반김.
도원 양반 김.
아, 이것도 어렵네.
도원 양반기. <laughs>
자, 떡볶이 해보겠습니다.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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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떡볶이.
떡볶이.
좀 낫네.
떡볶이 주세요って言わなきゃいけないのに、こう通じんよね。
떡인데, 떡 하니까 떡이잖아, 떡.
떡볶이. 떡볶이 주세요. 1인분, 1인분.
1인분.
それがわからんじゃね。
떡볶이 1인분 주세요. 자, 해봐. 떡볶이 1인분 주세요.
떡볶이 1인분 주세요.
떡볶이 1인분 주세요.
좀 낫네.
2인분, 1인분.
1인분.
1인분だよね。
一人分前。
2인분. 그렇지.
じゃあ、2人前だったら
떡볶이
2인분.
もう一回言って。
2인분.
2인분.
あ、2인분と1인분。
1인분, 2인분.
ああ、1인분と2인분だ。
나상이요.
3인분.
3인분.
잘하네.
두 명이요とか言ったよ。
떡볶이 3인분.
두 명이요つってバス乗った時。
2명이요.
ピーツだと두 명이요つって。
3명이요. 우리가 어디 갈 때 뭐 타고 가요? 뭐 타고 갑니까?
はい。
자, 엄마.
자동차。
자동차 정답. 자, 우리가 종이를 자를 때 뭐,
가위.
おー、早かったね。ガウィ。
가위였습니다. 우리가 학교 갈 때 책을 여기다가 다 집어넣고 요거를 메고 학교에 갑니다.
가방.
가방입니다. 가방.
カバンね。
아, 정답, 정답. 가방입니다.
ペッペックなんか言うでしょ。
백팩.
うん、そういうこうリュックみたいなやつ。
백팩.
うん、ド向けて。
백팩.
ベッペ
백팩.
백팩.
ベッペベって何?100？
백팩.
바크, 바크.
うん。
BACK, 바크.
うん。
No.
ベックは違うでしょ。
파크. 파크. 백팩.
ペッかバックでしょ。
팩.
じゃあ、ベックは 100？
백.
BACK. バック.
バックバックって言ってんの？
バックバック.
あーあー、あーバックバックって言ってんの私。
백팩. <laughs> 백팩. 아, 백팩이 일본말로 バックバック야.
ああ、
まだまだ出してよ。
그래. 재미없어서 끝내려고 했는데 의외로 좀
面白いね。
う ん。
재밌나 봅니다. 밖에 나갈 때 발에다가 요거를 신고
ああ、わかった。
나갑니다.
はい。
응.
신발？
신발.
おー、신발。
잘하네. 신발. 그러면 신발 안에는 뭘 신지?
ああ。
おー、신발姉
靴下やろ。
それ신발姉じゃなくない？
구츠시다를 한국말로.
ああ、양말。
양말. 그렇지.
おー。
지금 아빠가 얘기하는 것을 한국말로 해보세요. 나는 아침에, 아, 맞네.
<laughs> ダメや ん。
내가 한국말 했네. 바보가족, 바보가족.
それは僕は朝やろ。
그 리틀조가 일본말로 잘 해석해 줬습니다. 예. 僕は朝ごはんを食べました.
うん。
한국말로.
나는 아, 나는はわかるけど。
うん、나는、
나는
아사.
朝かわからん。
아침.
아, 나는 아침밥을
うん。
먹었어요.
어, 나는 아침밥을
오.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자, 次。
자, 그 다음 문제. 僕は学校から帰ってきました。
うわー、ちょっと難しくない？
나는 학교から
からは
나는 학교에서
来たでいいな、来たで。帰ってきたじゃん。帰来ただけでいい。
학교에서.
집에 왔습니다.
오.
おー、いいじゃな
이렇게 왔네. 자, 다음 문제.
い。意外とできるんだぜ。ですね。
화장실 갔다 올게요.
<laughs> ダメや、そしたら。
아, 맞네. 또 내가 한국말 했네.
ちょっと。
정신이 없네.
<laughs> それはトイレ行ってきますやろ。
でも、それ、
자, 이번엔 리틀조가 일본말로 잘 해석해 줬습니다.
それだけ、
<laughs>
それだけ、あれだよね。韓国語が先出るよね。
それはトイレ行ってきますやろ。
お父さんは運転が上手です。
아빠는 운전가 잘해요.
<laughs> 惜しい惜しい。
운전을
운전을 잘해요.
잘해요.
아, 잘해요가.
이 참 어렵네요, 이거.
チャラよや。
잘해요. 그렇지, 잘하다니까.
チャレ、チャレよじゃね。
잘해, 잘해요.
チャレよ。
근데, 잘하다니까 잘하요가, 그렇네요.
잘해요가.
나올 수 있을 법한 표현이긴 합니다. 僕はおもちゃで一日遊びました。
나는 장난감을, 아, 나는 장난감을 じゃないか。 아, 나는 장난감으로
오,
おー、そうやね。
하루 종일 놀았어요.
오, 오.
お
하루 종일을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했네.
ー。하루 종일 놀았어요。
그건 좋지. 하루 종일.
お母さんもちょっと迷った。
어느 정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장난감
너도
자, この服はとても綺麗です。
うわ、難しい。
이 옷은 너무
うん。綺麗でもいいな。綺麗。かわいい。
綺麗、綺麗が뭐지?
綺麗でもかわいいでもいい。
かわいい綺麗が
<laughs> かわいいはわかるよ。
うん、かわいいでもいいよ。
귀엽다。
うん。
綺麗는 뭐지?
綺麗。わからん。あ、
이쁘다.
うん。
이쁘다か。
이쁘다였습니다. 이쁘다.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な、これ答えた人は5点。
5点。
그렇지. 5점, 5점.
イエーイ。
자, 나는 오늘 학교 가서, 아, 맞네.
だからダメ。何
난 바보다. 어? 나는 바보다. 어? 아빠는 바보다.
나는 僕は今日学校 に行きましたやろ。
난 바보다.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빠는 바보다, 바보.
それはね、知ってる。
몇 번째고 도대체.
知ってるやろ。
일부러 하는 것도 아니고.
3回よ、3回。
そういうところあるね、お父さん。
이건 문제가 있다, 내한테.
ことやん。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僕は今日車に乗って会社に行きました。
おー。
나는 오늘
うん。車に乗って、
あ、車がわからんね。
え、車。
자동.
あ、자동차를
の、うんうん。
타서
会社に。
会社がわからんばい。
え、会社わかんの
아, 카이샤.
わかんない。
회사, 회사.
아,
に行きました。
회사에 갔어요.
おー。ちょっと早く行ってみたら。
좀 빨리 얘기해봐, 그래.
나는、나는、何やったっけ。
나는, 나는,
나는、
나는.
나는 오늘 자동차를
그렇지.
うん。
타서 타고 회사에 갔어요.
타고.
おー。
뭐, 이 정도 레벨입니다. 예.
ググー。
여러분, 오늘 리틀조 빅조는 이 참 좀 허접한 영상이었지만, 예, 봐주셔서 감사했고, 저희 가족이 이 정도 레벨의 한국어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父さん、YouTube 終わったらまたやって。
왜?
기대할게요. つって。
うん
열심히 공부.
할게요.
응, 할게요.
열심히 공부할게요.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네.